블랙 벨트신 거 혹시 벨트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벨트요?
복장이
지금
네, 한번
심상치 않으신데.
네.
와.
<laughs> 개인적인 일인데 제가 나이프, 이제 칼에 대한 위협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나이프에 대한 환상? 내가 했던 방식이 정말 맞았을까? 그때 대처했던 방식이 맞았나? 그때 했던 방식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가 좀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구체적으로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근데 제 얼굴에 침 뱉길 수도 있는데 이제
자, 반갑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이제 저희 회원분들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오늘 특별하게 또 주짓수 블랙 벨트 또 오병환 관장님을 또 이렇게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존 플랭클 네트워크 라테 옐로우 주짓수에서 수련하고 있는 오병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블랙 벨트신 거 혹시 벨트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벨트요?
복장이
지금
네, 한번
심상치 않으신데.
네.
와.
<laughs>
근데 이게 블랙이 아니라 흰색 아니야, 이거?
아니, 갈았습니다. <laughs> 돌에 갈았습니다.
<laughs> 네, 저도
지금 관장님이라고 하셨죠?
네.
네, 지금 구로구 신도림동에서 지금 라테 옐로우 주짓수 지부를 따로 하고 있습니다. 체육관 이름은 저희 스승님들과 같이 라테 옐로우 주짓수라고 하고 있고요. 대신에 그 뒤에 구로 지부, 뭐 신도림 지부, 뭐 고척 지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라텔 주짓수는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라텔 주짓수가 뭐죠?
아, 라테 옐로우 주짓수가 이제 존 플랭클 사부님의 1세대 제자분들이 이제 따로 지부를 낸 하나의 형태예요. 존 플랭클 사부님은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 이제 주짓수를 이제 전파하신 분이라고 알고 계시면 좀 쉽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스승님들은 이제 그의 이제 1세대 제자분들, 이제 그분들이 이제 존 사부님의 이제 허락을 받고 이제 체육관을 차리게 되는데, 그래서 존 플랭클 네트워크 라텔 주짓수라고 하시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이제 수도권과 경기 포함해서 한 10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1세대의 그 정통을 그대로 이어가는 게 결국은 라텔 주짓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원래는 뭐 다른 운동을 하시다가 주짓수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
아니, 운동 아예 해본 거 없고요. 네.
그냥 바로 주짓수로 시작하신 거예요?
네네네. 처음에 이제 그때는 주짓수 체육관이 많이 없어서 이제 조언을 구하다가 유도를 해보는 게 도움이 된다 해서 유도 3개월을 끊고 5일 다니다 관뒀습니다. <laughs> 네.
5일이요?
이제 거기가 너무 엘리트들을 양성하는 곳이었고,
아.
선수처럼.
네네네. 근데 저는 제가 일반 사회인으로 따라가기가 너무 좀 힘들었고요. 그리고 제 몸이 또 워낙 약했고, 그때 체구가 지금보다 더 작았고 이제 체중이 덜 나갔기 때문에 버티기가 힘들었다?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워낙 몸치라 뭘 하나 배우면 꼭 어디가 다쳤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제가 주짓수를 시작한 게 2010년도 10월이니까, 네, 이제 곧 15년 차가 되고요.
그때도 뭐 1세대 뭐 하신 분 여러 체육관이 있는데 굳이 라텔을 선정한 이유가 있었나?
지금 이제 라텔 옐로우 주짓수 팀원이라는 거 이제 자부심은 갖고 있지만, 그때 뭐 라텔이 좋은 팀이다 아니다 그런 거 솔직히 없었고요. 그냥 캐치프레이즈라고 하나요? 이제 슬로건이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을 제압할 수 있는 유일한 무술이었던 게, 예.
아, 맞아, 맞아. 그때 초창기 때는 그게 되게 유행했었어, 맞아.
근데 그게 좀 딱 머리에 딱 꽂혔고, 이제 스승님 중에 한 분이 좀 작으세요.
아,
<laughs> 그래서 그럼 여기 가면 <laughs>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을 이길 수 있는 걸 볼 수 있겠다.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래서 찾아가게 됐는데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하다 보니까 이제 1세대 분들이 정말 열심히 수련하던 곳이었고, 또 그냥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고 그냥 정말 주짓수만 존재하는 곳 같았어요. 그냥 호신적인 것도 하고 있었고, 이제 스포츠적인 것도 같이 병행하고 있었고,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팀을 고르는데.
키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국방부 기준으로 169.7입니다.
아, 주짓수의 강점이 <laughs> 그러면 그 라테 주짓수랑 다른 주짓수랑 좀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
<laughs> 아, 다른 체육관은 다녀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그냥 라텔 주짓수 장점으로 보자면 다른 체육관도 하고 있나? 그냥 저희는 호신적인 combative 주짓수랑 일반 스포츠 형태를 같이 하고 있고요.
아,
combative는 이제 우리가 실제로 프로는 아니지만 이제 펀치가 날라올 때나 킥이 날라올 때나 또 무기 이런 이제 실전 상황을 이제 대비해서 주짓수적으로 푸는 걸 말하고요.
아, 아,
스포츠 주짓수는 이제 반칙이 금지돼 있잖아요. 규칙이 있으니까.
네.
이제 그 규칙 안에서 이제 수련을 하는 방식을 얘기하는데, 라텔은 그거를 경계를 잘 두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주짓수를 이제 좀 실전적으로도 이제 가르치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이제 크라브마가를 같이 배우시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될까요?
네네. 아, 이게 combative 주짓수를 하지만 좀 더 직관적인 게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짓수, combative 주짓수는 좀 먹히지 않아 이런 게 아니라 좀 더 직관적인 뭔가 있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하기도 했고, 그리고 개인적인 일인데 제가 나이프, 이제 칼에 대한 위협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나이프에 대한 환상? 내가 했던 방식이 정말 맞았을까? 그때 대처했던 방식이 맞았나? 그때 했던 방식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가 좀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구체적으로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근데 제 얼굴에 침 뱉길 수도 있는데 이제 가정적인 문제예요. 그냥 이제 아버님이 좀 심각한 알코올 의존증이셨어요.
아,
네, 술 안 드시면 정말 좋은 분이세요. <laughs> 네, 근데 어릴 때부터 이제 겪다 보니까 이제 막 20살 될 때였나? 근데 그때 이제 그날 그냥 그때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생각해봐도 분위기가 굉장히 이상했던 것 같아요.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제 이쪽에 이제 칼이 딱 돼 있었는데, 네네.
가리.
이렇게 누가 제 눈 주변에 먹물을 뿌려놓은 것 같았어요. 그냥. 그래서 점점 앞이 안 보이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하시는데 목소리가 점점 멀어지게 들리고 너무 어지러웠던 것 같아요.
아,
지금 보면 그게 패닉이었던 거죠.
약간 뭐, 전문적으로 쇼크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과민성 쇼크처럼.
왜냐면 그게 예, 쇼크가 왔던 것 같아요.
우리 크라브마가 나도 처음 배울 때 되게 막 어지럽게 하고 막 코끼리 돌리고 그 다음에 대처하라고 막 훈련할 때가 있었어요. 처음 배울 때.
아,
근데 왜 이렇게 그랬는데 그때 했던 얘기가 뭐냐면, 사람들은 그냥 칼이 딱 오면 바로 뭔가 하면 될 것 같지만 이렇게 하면 되지. 근데 막상 칼이 딱 오면 지금처럼 제가 배웠던 내용이 앞이 깜깜해지고 어지러워지고 구토 증상이 나오고 어지럼증이 나올 수 있다. 근데 그치, 딱 그 얘기 좀 해서 조금 놀랐어요.
아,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좀 요즘에 안타까운 뉴스들이 좀 많잖아요. 좀 흉기 난동이나.
그죠. 예.
네.
아, 그러면 그 흉기로 상처를 입으신 건 아니죠? 그냥 딱 그때 패닉에 빠졌던 그 경험이,
아, 뭐, <laughs> 창피한 얘기인데 그냥 오줌을 쌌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싸니까 이제 좀 불쌍해 보이셨나? <laughs> 그냥 그러고 그냥 딱 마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9년 후에 같은 일이 또 벌어집니다. 아, 뭐 같은 상황이고요.
아,
근데 그때는 제가 주짓수를 하고 있었어요.
아, 주짓수 이제 배우고,
근데 예, 근데 같은 상황이어서 익숙한 게 아니라 이제 그때 이제 더 판단하게 된 것 같아요. 확실히 운동을 배우고 나니까 그 주변 상황이 다 보이고요.
어,
시야도 밝아지고.
예, 시야도 밝아지고 이 사람은 손도 떨고 있다는 것도 보이고 막상, 예, 그리고 목소리도 떨리고 있다는 게 보이고, 아, 출구가 저쪽이다 이런 것도 보이고.
아,
그때 생각하면 좀 많이 마음이 아픈데 몸이 저절로 반응했던 것 같아요. 약간 견누르기 형태로 반응했는데, 그러고서 이제 얼른 칼을 치우고 이제 마음이 안 좋은 거죠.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얘기할 때마다 마음이 안 좋지만, 근데 다른 사람한테 이거 전달하는 건 맞다고 생각해요. 이게 우리가 운동을 배우는 목적이 강해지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되면 패닉이 안 빠져야 되는 게 가장 먼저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예 칼을 맞고 못 맞고 이런 걸 떠나서 일단 패닉이 안 빠지는 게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은 해요.
아, 예.
제 생각은.
원래 그러면 실전 호신술 이런 걸 알아보시다가 뭐 크라브마가를 어떻게 접하시게 된 건지.
제가 이제 주짓수를 하다 보니까 제가 시합을 위해서 주짓수를 선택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재밌게 하다 보니까 시합도 나가게 되고, 시합을 나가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
저도 재밌고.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호신적인 것보다는 약간 스포츠, 시합에서 나가서 이기는 그런 걸 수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좀 약간 매너리즘이나 약간 딜레마가 좀 왔었고요. 그래서 competitive적인 거에 좀 더 힘써보자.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갖고 있다가, 근데 제가 먼저 연락을 한 건지 연락이 온 건지 기억은 잘 안 나요.
네.
솔직히 안 나는데, 여기 이제 무슨 뭐 크라브 마가인데 이틀만 수련을 하면 그 수료증을 준다.
아, 이틀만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이틀을 수련하는데 어떻게 수료증이 나오죠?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바로 전화가 끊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서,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봤어요.
와,
대표님 블로그가 나왔고, 대신에 이제 저는 주짓수를 했던 입장이니까 선택 기준이 주짓수적인 걸로밖에 할 수 없었어요.
아,
첫 번째로 이제 계보가 분명해야 됐고, 시스템을 잘 몰랐지만
예.
네.
계보가 분명해야 됐고, 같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스승님이 계셔야 했고, 그리고 관장님이나 그 이제 운영하시는 분이 직접 수련을 하고 있어야 된다.
아,
있으셔야 된다. 바로 똑같던데요? 그냥 제가 했던 거예요.
딱 대표님 딱 정확하게 이시했네요.
예, 그래서 그냥 뭐 무료 체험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굳이 뭐 무료 체험 할 거 있나 해서 그냥 저는 그냥 바로 등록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고 이게 맞는지 아닌지 좀 보고 싶었고, 뭐 밖에서 보여지는 것들 뭐 이제는 지금은 보고 있는데 검색할 때 유튜브로 한 번도 검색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예, 그게 선입견을 가질까 봐.
예.
근데 지금 보면은 뭐 댓글 가서 보면 악플이 장난 아니던데요. <laughs> 근데 예, 근데 안 해보고 이걸 어떻게 알지?
그 해봤지요. <laughs>
약간 그런 게 더 크고요. 아, 나도 만약에 이걸 배워보기 전에 먼저 봤으면 이런 선입견으로 안 왔을 수도 있겠다라는 게 있어요.
아,
뭐 이게 무조건 좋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해보고 선택하는 게 맞지.
그쵸. 그건 맞아요.
네, 네, 네.
예, 아무리 내가 좋은 거 홍보가 되고 뭐고 내가 가서 맛을 보고 느껴보고 하는 게 먼저지 모든 부분을 영상에 담을 수 없다라는 게 있어요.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진짜 피부로 와갖고 몸의 대화를 해보면 아, 이 사람은 진짜 실력이 있다 없다는 그걸 못 느낄 때가 있거든.
아, 맞아요.
네, 네, 근데 아, 이게 실제 이런 느낌이 나는 거는 좀 와서 느껴보고 하시는 게 저는 좀 낫지 않나.
글러브 한번 껴봐야 이제.
네, 근데 그 말은 저도 공감합니다.
그러면 그 이제 주짓수 한참 하시다가
네.
네네.
이 크라브마가 배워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제가 이제 처음 왔을 때 비기너 그룹인가요?
네, 비엔나, 네.
근데 전 그 비기너 그룹에 있는 게 좋았어요. 그냥 와서 제가 주짓수를 하고 있다는 걸 알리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냥 진짜 완전 초보자? 여기도 보니까 벨트가 있던데 그냥 화이트 벨트 메고 그냥 완전 초보자처럼 하고 있었는데 그냥 이 시스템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초보자한테는 정말 직관적이고 바로바로 알 수 있게 알려주고, 또 여기서 좀 더 숙련자라고 하는 숙련자가 되면 또 더 디테일한 것도 알려주게 되고, 근데 그것도 디테일에 <laughs> 지도자 코스가 있고 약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만족했습니다, 저는. 그냥 이제 티칭하는 걸 봤을 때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저랑. 그래서 뭐 이걸 이렇게 설명한다고?
아,
약간 와, 이거를 또 이렇게 빗대어 설명한다고? 되게 비슷하다 나랑. 약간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하고 아, 한 10년 다녀보면 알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근데 뭐 확신 이런 게 아니라 한 10년 다녀보면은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지도자 코스?
예.
그걸 엄청 길게 하더라고요.
아,
한 7개월 이상을 하는데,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이틀간 차이가 있죠. <laughs>
근데 그거 할 때 솔직히 난 이 지도자 과정에 지도자가 되겠어! 이래서 들어간 건 아니고요. 그럼 더 딥하게 사람들을 알려줄 텐데 사람들한테 어떻게 가르침을 전달할까? 그게 궁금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도법이라나요? 그런 거를 더 이분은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런 걸 이끌어낼까 이런 걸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크라브마가를 하신 지는 그럼 얼마나 되세요?
작년 여름으로 시작이니까
지도자까지 다
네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딱 한창 그 사건 좀 시끄러울 때,
거의, 예, 시끄러울 때니까 좀 있으면 1년 돼가요.
예, 해보시니까
예.
네.
네.
크라브마가의 강점,
강점이, 네, 대화를 되게 많이 나누는데 <laughs> 진짜 직관적이다?
아.
그냥, 네, 제가 이제 제 무술을 낮추는 것도 아니고 이 친구 무술을 높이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직관적이다.
그냥 야, 주짓수가 정말 신사적일 수도 있겠다라고 <laughs> 생각한 게, 그러니까 우린 암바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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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하면은 우리는 치고 걸어 막 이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죠, 그죠.
일단 때려야 돼.
룰이 없다.
일단 목젖 한번 치고.
예, 룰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이제 법 제도라고 표현할까요?
<laughs> 네. 네. 네.
그거에 맞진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정말 위협을 당했는데 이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그런 제도로 생각하면서 움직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기도 했고요.
그죠.
법 이전에 살고 봐야지. 법적 싸움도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네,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정말 공통점도 많고 배울 점도 많은 친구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짓수를 좀 더 도움을 주고, 개인적으로 또 저한테 나이프 방어나 대인 방어 이런 걸 알려주고 있고, 그냥 근데 우리가 뭐 이거 배웠으니까 오케이 안녕 이게 아니라 계속 연습을 하니까 진짜 시너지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서로가 계속 올라가니까 서로를 계속 알려주시고 계시잖아요.
네,
서로의 스승이 되니까.
아, 그래.
네, 그렇죠.
지금 네, 끝도 없어요, 지금.
이제 스승님이 두 분이 계신데, 이제 스승님들이 예전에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냥 어떤 가치관을 두고 사람들에게 주짓수를 알려주고 있냐 이랬는데 크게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냥 좋으니까 그냥 알려주고 있었는데 없습니다 이랬더니 사부님께서 우리는 유산을 남기듯이 주짓수를 알려주고 있어. 이렇게 이게 그냥 막 오글거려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부님들을 제가 오래 봤으니까 진심인 걸 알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좀 약간 하루하루 그냥 보내는 날이 아니라 정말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되지 않나? 이런 게 있고, 크라브마가적인 거, 주짓수적인 거, 여기 장점들, 뭐 장점만 모아온다고 해서 다 장점이 될 수는 없겠지만 깎고 깎아내서 좋은 무술을 마치 스님들처럼 유산 남기듯이 알려주고 싶어요. 그냥 저만 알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싶습니다.
아,
<laughs> 예.
저 또한 이제 한국에서 우리 오 관장님과 같이 또 주짓수를 또 제 개인적으로 좀 더 깊게 가서 우리 회원들한테도 되게 호신적인 것도 하지만 또 스포츠적인 것도 좀 병행해서 다양하게 줄 수 있는 그런 또 IKMA 코리아가 될 수 있게 관장님하고 같이 또 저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 <laughs> 제가 너무 강하지 않은데 <laughs> 아, 저보다 강하신 분들 되게 많고요.
네.
그리고 제가 저를 SNS나 어디에 소개할 때 대한민국 블랙 벨트 중에 가장 약한 블랙 벨트라고 소개하거든요.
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이렇게 주짓수 쪽에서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고 그냥 성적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성적은 저희 제자분들, 예, 관원분들이 또 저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리고 이렇게 만난 것도 되게 우연인데 그냥 자꾸 좋게만 얘기해 주니까 좀 제가 더 유명하지 못해서 좀 미안한 것도 좀 있고요. <laughs>
이거는 저는 지금까지 크라브마가를 하면서 주짓수 관장님 블랙 벨트 6명을 만들었어요. 해외에서 뭐 95kg, 90kg, 뭐 80kg대 피지컬 좋은 사람, 또 MMA 파이터랑 주짓수 병행하시는 분들서부터 다양한 제가 블랙 벨트를 만나봤을 때 일단 그분들은 피지컬이 좋아요. 제가 이 오 관장님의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게 된 계기는 제가 가리키는 목적 자체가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데, 근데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을 대하려면 되게 정교해야 돼요. 디테일해야 돼요. 근데 우리 오 관장님 스타일에 내가 주짓수를 경험해 보니까 정말 약한 사람도 디테일하게 하면은 정말 가능하겠다라고 그걸 날 심어주신 분이 우리 오 관장님. 그래서 정말 저는 그 어떤 누구보다 제가 높이 사는 거는 이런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진짜 그렇게 디테일한 기술을 가진 거에 저는 너무 감동을 받았고, 저는 그걸 너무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해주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스승님들 덕분입니다.
<laughs>
거의 조합이 너무 좋으셔.
<laughs>
진짜 이거는 진심이에요, 진심.
그런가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주짓수 블랙 벨트 관장님인 우리 오 관장님 모셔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봤는데, 또 이 관장님하고 또 서로 같이 해볼 수 있는 컨텐츠 있으면 같이 준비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영상과 컨텐츠 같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인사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모니 기다.
감사합니다.
네.